이번 주에는 막을 수 없는 힘이 스페인을 휩쓸었습니다. 한 세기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폭풍이 맹위를 떨치며 발렌시아를 혼란에 빠뜨리고 최소 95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거리는 강으로 변했고 동네는 물속으로 사라졌으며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 비극적인 장면은 스페인의 해안 지역의 전문가들이 다나 폭풍이라고 부르는 폭풍으로 타격을 입은 후 펼쳐졌습니다. 불과 몇 시간 만에 발렌시아 지역에 19인치 이상의 폭우가 쏟아졌고 그중 13인치는 불과 4시간 만에 쏟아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폭풍이 아니라 스페인이 전혀 대비하지 못한 위기였습니다. 수백 명의 소방관, 군인, 자원봉사자들이 고립된 가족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몇 시간 만에 구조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헬리콥터가 옥상에서 사람들을 끌어내고 응급보트가 침수된 거리를 가로지르며 270건 이상의 구조가 이루어졌고 물속 무덤처럼 보였던 곳에서 사람들을 구했습니다. 가장 강렬한 순간은 스페인의 군 응급구조대가 레투르에서 노부부를 구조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주변에서 물이 차오른 동안 하루 넘게 이웃집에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폭풍이 그렇게 치명적이었을까요? 과학자들은 따뜻한 지중해 수분을 가둘 수 있는 고립된 함몰 현상인 다나 DANA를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북쪽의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연안 해수와 충돌하면 콜드 드롭이 발생하여 수백만 갤런의 물이 아래 육지로 쏟아집니다. 페드로 산체스 스페인 총리와 펠리페 6세 국왕은 진심 어린 애도를 표하며 피해 지역을 지원하기 위해 가용한 모든 자원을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발렌시아의 인프라와 농경지가 황폐화된 상황에서 재건은 길고 고통스러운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폭풍은 기후 재난의 위험이 계속 증가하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긴급 구조대원들이 구조 활동을 계속하는 가운데 스페인은 100명에 가까운 목숨을 잃은 것을 애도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은 재건을 모색하고 있지만 이 재난의 상처는 물이 물러간 후에도 오랫동안 남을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기후변화에 직면한 세계에서 의미 있는 조치를 취하기 전까지 얼마나 더 많은 지역 사회가 극심한 날씨의 분노를 견뎌야 할까요? 이 환경 이야기가 인상 깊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여 세계에서 가장 시급한 환경 문제에 대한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